야, 이거 카레 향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넌 난 카레 너무 좋아해서.
내가 카레 안 좋아해서 그래.
아, 진짜?
아, 그래? 그럼 진영 빼고 먹을까?
그러자.
그래. <laughs> 야, 너네 국물 걸쭉하게 먹냐 아니면?
전 걸쭉파입니다.
나도 걸쭉파라서 칼국수면 안 식긴 하거든? 정국아 어떻게 하냐?
에?
걸쭉파 아니면 깨끗한 국물파야?
저는 약간 깨끗한 국물을 선호하는 편이긴 한데.
너의 의견은 중요치 않아. 걸쭉파로 간다.
왜 물어봤어요?
뭘 봐?
이 형 진짜 멘트 오늘 너무하네. 자꾸 사람을 후벼 파네.
아니 솔직히 니들이 어디가 살쪘어?
난 괜찮아요. 그럼 먹자.
나도 괜찮아.
그만하자. 그만해.
아미 사랑해요. 네. 네. M 카운트다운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자, M 카운트 다운.
수랑 없나? 정국아, 수랑 어디 있어?
왜?
우리가 그 멘트를 했어. 정확히 모르죠. 우리 걸어가고 있었어요. 둘이.
손을 왜 잡아?
셋이 가고 있는데 태형이 뒤에 있었고, 아 근데 진짜 초콜릿빵 하나만 먹고 싶다. 갑자기 뛰어가더니 뒤에서 먹으면서 오는 거야.
야, 진짜 레전드다 진짜.
사과하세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정국이 막 다이어트 할 거다 이러는데 고기 집어가지고 나 먹여달라고. <laughs> 태형이는 와
악마 아니야?
남자 왜 힘들어?
몰라요.
야, 맞다.
힘들어.
야, 남주야 진짜 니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었는데 나 이거 좀 먹여줘.
오케이, 먹어드릴게요. 먹어드릴게요.
<laughs> 나올 뻔했어.
배고파. 너 그 치킨? 여기 치킨?
머니 머니 머니야?
동남아. 동남아.
먹고 싶나?
와, 너무 야무진데 이거?
우와, 야, 방금 냄새 맡고 진짜.
우리가 침대를 선택하면 내가 침대를 고르면 되지.
네.
뭐 그냥 상관없. 그냥 누군가는 두 명이서 자야 돼요.
이 형은 나한테
어차피 2인용이잖아. 먼저 선택해.
나한테 왜 그래?
먼저 선택해 왜? 우리 제이호 오면 몰래카메라 할까? 가자. 야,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왜 우리 둘밖에 없어? 어, 뭐야, 너 왜 거기
있는데요? 아, 함부로 왔어?
호석이 형.
몰래카메라. 제이홉 놔두고 가는 몰래카메라.
나쁜 사람들.
뭐야?
뭐야, 튀었어? 갔다고 그냥? 진심 갔다고? 진짜 갔다고? 갔다고? 돌았나? <laughs> 제정신인가? 와, 안 믿겨진다. 뭐야, 깜빡한 거야? 그냥 간 거야?
형!
야, 왜 날 두고 가?
아, 형 차에 없는 건 몰랐다.
제이홉 화났어요.
제이홉 화났대.
나쁜 사람들.
자, 수고했어요. 야, 나 저기에서 넣는지 안 넣는지 본다.
다 했어, 다 했어. 넣었어.
뭘 넣었어? 못 넣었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넣었다니까?
잤네, 잤네.
아니, 넣었다고.
한국말이 좀 듣고 싶다.
형이 지금 말하는 게 한국말이에요.
그게 네가 바로 말하는 게 뭔지 알아? 촌철살인이야.
김치 가져와, 붙이기 전에 가져와. 빨리 가져와. 빨리 빨리.
그 엔딩이 뭔데?
결론이 뭔데?
그냥 돈 잘 벌어서 또 그 병원비로 이제 할아버지가 또
어떤 건지 대충 알 것 같아. 감독님, 개인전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의견이 안 보입니다. 방금까지 태형이한테 어떤 건지 알 것 같아. 감독님, 개인전이 나을 것 같습니다. 태형이 거 벽면 한 면은 딱 무슨 작품 같다.
뭔지 맞춰봐.
산.
DNA야. DNA야. 아, 근데 이거 아직 완성 안 했어, D를.
아, 오케이. 그러면 갔다가 다시 올게.
아.
지금 모르겠으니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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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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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야, 야, 이거 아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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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너 씨, 너 그러는 거 아니야. 야, 험한 말 나왔잖아, 임마. 어?
제 카드로 계산이 됐나요?
네네, 이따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주셔도 됩니다. 형 쓰시면 돼요. <laughs> 지민이 찬스예요, 형님.
여보세요, 카드 정지 어떻게 하지?
와, 진짜였는데, 와. 이 얄팍한 수를 써서 이겨야겠어? 아! 졌다.
지민아! <laughs> 아이고, 못 친다면서? <laughs> 서열 꼴찌.
이게 흰다.
오잉, 다 꼴찌?
어떻게 쳐도 흰다.
투표는 저는 지민 씨 한 표 드립니다.
만약에 내가 이걸로 죽으면 진짜 서운해요, 형.
나 파랑마을 시절에 얼마나 서운했는지 아십니까?
진짜 서운해요, 형.
저는 정게임 씨 한 표 할게요. 아, 근데 지금 어차피 세 표가 나왔으니까 의미가 없나?
없죠.
한번 박 대표 할게요. 한번 박 대표 할게요.
왜 갑자기 스나이퍼를 시작했어?
형 진짜
뭐 마피아 네가 제일 잘하잖아.
저 근데 범인 걸리면 귀 빨개져요. 오늘 빨개졌어요?
저는 민심에 따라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 가겠습니다.
오케이.
형 물타기라고 하는 거예요. 형 어그로라고, 어그로 끌린 사람이라고 하고요. 아주 서운해요.
자, 그러면 이실직고 하겠습니다. 사실 점수를 더 까야 돼요.
이실직고도 해야지 근데 씨.
마이너스 5점 14점.
어? 이실직고 해봐 빨리. 어? 이실직고 해봐 빨리.
아! 설레발! 설레발! 와, 조용히 있었으면 얘가 꼴등이 돼. 와! 세상이 이렇게 무서워.
빨리.
아, 오래 살고 봐야 돼. 오래 살고 봐야 돼. 야, 14점이 나랑 동점이야.
정국아 울어?